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터양봉입니다. 이제 양봉 농사의 절정을 이룰 그런 아카시아 꽃이 개화하기 시작합니다. 여기 경기 남부 안성지방은 벌써 도로변에 아카시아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오동나무꽃, 등나무꽃까지 하밀이 들어오고 있고 산딸기 꽃도 개화 직전입니다. 지금 양봉 농가들이 가장 바쁜 시기다 보니까 자칫 잘못 봉군을 관리하다 보면 분봉열이 일기 십상입니다. 여기저기 분봉이 터쳐나와서 이걸 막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꿀벌은 막실히 그 꿀벌과의 곤충으로 여왕벌은 특이 그 페로몬을 각자 발산하고 일벌들은 이 냄새 때문에 자기 집을 잊지 않고 기억했다가 다시 찾아옵니다. 각자의 일종의 그 콜로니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죠. 분봉은 봉군이 안녕과 번식을 목적으로 해서 세대 교체를 이루고 종족 번식이 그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분봉은 꿀을 채밀해야 하는 그런 양봉 농가에 있어서 가장 악조건이고 불리한 점이 많기 때문에 양봉하시는 분들은 이 분봉을 억제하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합니다. 이른 봄부터 그 고생해서 화분떡과 그 비싼 식량을 주머니 돈을 털어서 사다 먹이고 진드기를 잡기 위해서 헐레벌떡 금이야 우기야 기른 그 자식 같은 꿀벌이 배은망덕하게 그 채밀기를 앞두고서 분봉을 나가버린다면은 황당하기 그지없지요. 억장이 무너집니다. 한번 분봉열이 그 발생하면 그 봉군은 쉽게 제자리로 갖다 놓아도 또 도망가기 때문에 아예 해체시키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채밀기를 앞두고 열흘 전에 왕을 소비왕릉에 가두기도 하고 아예 왕을 인공분봉시키고 본통의 그 처녀왕이나 그 무왕의 왕대로 꿀을 채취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2차 그 후분봉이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단상이나 그 개상의 왕대를 철저하게 이렇게 하나만 남기고 제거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25일 그 채밀기 25일을 앞두고서 벚꽃이 한참 필 때 그 유밀기 때 1차로 2층을 해가지고 왕대를 만들고 또 꿀장 하나에다가 금방 터지는 그런 봉판 하나를 빼서 인공분봉을 시킵니다. 다른 곳으로 교미상을 옮기고 하는 일은 안 합니다. 제가 그 한 장소에서 이렇게 교미상 편성 시에는 그 자연왕대가 달린 그 봉판을 발견 즉시 빼서 그 점일장 하나하고 해서 이렇게 교미상을 편성해 놓으면 그 되돌아가는 그 원래 벌통으로 되돌아가는 그 봉군 숫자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지금까지 교미상을 한 80여 개 편성을 했는데 여기 있는 게 다 지금 교미상입니다. 이 교미상들은 4월 30일까지 출방한 그 처녀왕들로 5월 10일께는 교미 비행을 끝내고 아카시아 그 유밀 때는 본격적인 그 산란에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좋은 환경과 그 조건에서 교미 성공률도 상당히 높고 또 산란 신랑들은 무지막지하게 산란을 잘하기 때문에 봉군 세력이 금방 좋아져서 잘만 기르면은 그 방꽃 필 때는 거의 뭐 소비 5장, 6장까지 늘어나는 거는 아주 쉽습니다. 예. 그때 가서 또 이제 제가 방꽃 피고 할 때 이제 그 5매, 6매까지 늘어난 벌을 반을 쪼개서 또 다시 교미상을 편성하고 분봉시킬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교미상을 그 편성할 때는 꿀장 하나에 그 막 터지기 시작한 그 봉판 한 장, 또 그리고 이제 보온을 최대한 그 두껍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소문은 굉장히 좁혀 가지고요. 손가락이 그 들어갈 정도로 그 아주 작게, 예, 그렇게 소문을 만들어주면 좋고요. 왕대를 그 심은 지 3일 후에 이제 신체 검사를 한번 해야 됩니다. 신체 검사는 이제 한 열흘까지 그 신체 검사 하고 나서 열흘까지는 그 내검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충격을 주거나 자꾸 내검을 하면 벌들이 그 적인 줄 알고 처녀왕을 그 둘러싸 가지고 죽이는 수가 종종 있습니다. 식량은 부족하지 않게 충분히 줘야 합니다. 보통 이제 점일장으로 주면 되고요. 10일이 지나서 이제 내검을 한번 해야 합니다. 그래 이제 왕이 산란을 하면은 본격적으로 산란을 하면 이제 고체 사료 그 반장, 또 화분떡 그 반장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소강대 위에다 올려주고 소주 옥살산 패드를 30cc 해가지고 패드를 적셔가지고 주사기로 30cc 이렇게 녹아 적셔서 소강대 위에다 올려놓고 비닐 개포를 덮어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오늘은 저기 분봉이 두 통이 나왔어요, 저쪽에. 그래서 이제 분봉을 이제 저쪽에 이제 분봉을 제가 이제 잡아놨는데, 그거를 이제 분봉 난 걸 저는 이제 분봉을 안 시키고 지금 내일 모레 그 유밀기이기 때문에 그 이제 분봉을 안 시킵니다. 안 시키고 이제 원통에다가 되돌리는 방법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또 이제 교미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교미상 보여드리고, 저쪽에 이제 그 한 보름 전에 교미 성공해가지고 산란하고 있는 그 실험벌통에 그 저기 그 산란 신앙을 한번, 산란 상태를 한번 점검해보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벌들이 이렇게 활발하게 잘, 소문 활동을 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어린 벌들이 나와서 기억비행도 하고 또 난놀이도 하고, 지금은 이제 산과 들에 뭐 꽃들이 많이 피기 때문에 꿀과 화분을 많이 들고 들어옵니다. 예. 저쪽에 이제 교미상에도 보시면 이제 벌들이, 지금 이제 처녀 여왕벌들이 교미도 나오고, 지금 뭐 교미상에 지금 잔뜩 벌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저쪽에 이제 분봉 난 걸 제가 잡아놨는데, 그걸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이거든요. 예. 이렇게 두 통이 분봉이 나와서 제가 이제 임시적으로 이렇게, 잡아 놓습니다. 여기다. 요 바로 밑에도 또 있고요. 여기. 예. 잠깐 한번 열어볼게요. 예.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있고, <clears throat> 저쪽 걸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두 개, 이건 이제 두 개에서 합쳐진 것 같습니다. 벌이. 예, 총 3개가 나왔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왕 한 마리는 제가 잡아놨고요. 잡아놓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이 벌통을 이제 저쪽 원통에다가 이제 되돌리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예. 예, 한두 시간 전에 분봉 나갔던 그 벌통입니다. 근데 저쪽 벌통하고, 예, 저쪽 벌통하고 같이 나왔는데 이게 두 개 아마 복량인 것 같습니다. 요 뚜껑을 열고요. 요 상단에 있는 벌을, 예, 벌과 그 소비를 갖다가 모조리 다 밑으로 내려놓고요. 왕대도 있으면 제거하고, 왕대가 있으면 이제 한 개만 놔두고 다 내려놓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걸 아까 전에 내려놨고요. 여기 여기다가 이거를 이제 집어넣겠습니다. 예.
예, 분봉열이 있는 벌들은 이렇게 집을 안 지어요, 여기 소초광에다. 예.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있나 없나? 일단 놓겠습니다, 여기다. 예. 아, 이게 벌이 이렇게 너무 많아도 걱정이에요, 걱정. 예. 없나, 없나. 원위치 시킬 때는 이렇게 상단에다 놓으면 다시 또 분봉 나가기가 힘듭니다. 이 왕이 이쪽에 이제 격리판, 격왕판이 쳐져 있기 때문에 또 바로 나가기는 힘들죠. 예. 왕은 제가 아까 전에 이렇게 잡아놨거든요. 또 왕이 여기 있습니다. 예. 왕을 잡아놓죠. <clears throat> 일단은 이렇게 놓고요. 요거를, 와, 이거 봐라, 이거. 대단하네. 해놓고요. 요거는 소문 앞에 털어줍니다. 예, 이제 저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 두 가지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 요거는 착륙판인데 굉장히 좋아요. 예. 비 올 때 물 빠짐도 좋고, 예, 요거는 이제 아카시아 때는 몸이 무거워서 막 떨어지니까, 아, 소문 앞에 들어오기 힘드니까 이제 몸이 무거워서 꿀을 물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 기어 올라오기 좋아요. 그래서 요거 저기 화분 이제 착륙판으로 저는 이제 쓰고 있고요. 아, 요거는 이제 그 화분 도매상에 가면 한 200원, 도매 가격 장당 200원이고, 인터넷으로 들어가면은 <clears throat> 화분 거름망을 치시면 요게 나옵니다. 요게 한 장에 250원에서 인터넷에서 300원 정도 이렇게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지금 5년째 쓰고 있는데 이게 뭐 삭지도 않고 참 좋습니다. 그냥 뭐 여기다 뭐 두 개만 박아서 이렇게 걸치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내검칼로 쓰고 있는 건데 내검하기가 좋습니다. 요걸로 이렇게. 그리고 요 칼이라 이렇게 이제 헤라용으로 안에 사봉이나 뭐 찌꺼기 같은 거 이렇게 긁어낼 때 좋고, 긁어내기 좋고, 여기 이제 그라인더를 요걸 사서, 이건 저기 Made in India라고 써있죠? 예, India, Made India. 이게 올스댕입니다. 그래가지고 녹도 안 슬고, 예, 자석 같은 거 붙여도 붙지도 않아요. 굉장히 좋아요, 이게. 녹도 안 슬고. 이거 사다가 하나 다이소에서 1,000원이거든요. 한 대여섯 개 사다가 공장 여기저기 놔뒀다가, 예, 이렇게 내검하다가 이제 그 검은독 말벌이, 이 내검하다 보면 검은독 말벌이 이제 날라오죠. 이렇게 때려잡기 좋습니다. 이거 한 번 맞으면 그냥 갑니다. 예. 자, 요거 두 가지 소개해 드렸고요. 자, 한번 보기를 하게, 예. 3단을 올렸습니다. 제가 3단. 예, 여기 또 경황판 하나 쳤고요. 이렇게 벌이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뭐 벌 좋아요, 지금. 예. 벌 좋아요, 여기도. <clears throat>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올렸습니다. 요쪽에 5개 있고요. 으쳐라.
예, 요건 내건칼로 쓰기가 좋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장으로 여기 하나 또, 예, 꼭 6장만 노래는 법이 없어요. 벌이 많으면은 7장도 가능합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제일 끝에다 숯벌집을 놓았어요. 숯벌집. 다 쳐놨죠? 숯벌집입니다. 예. 요 숯벌집을 이제 산란을 하면 제가 진드기를 이제 있나 없나 그거 확인해 드리려고 제가 숯벌집을 미리 놓는 겁니다. 여기다. 예, 산란, 이게 한 보름 전에 산란에 저 교미에 성공해서 지금 이제 열흘밖에 안 됩니다. 지금 여기 <clears throat> 산란 시작한 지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봉판이, 예, 이쪽이라. 예, 2005년도 첫, 예, 산란 신앙입니다. 보세요, 봉판. 봉판 좋죠? 벌써 봉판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죠? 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봉판이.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요거 내검하기가 좋아요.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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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훈연 한번 하고 이렇게 긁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싹 이렇게 긁어내서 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긁어내기 좋고, 또 안에 사봉 뭐 찌꺼기 이런 거 긁어내기 참 좋아요, 이게. 그리고 말벌이 어른거리면 말벌 한 대 때리면 그냥 쭉 벗습니다, 이거 갖고. 예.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잘 돼 있죠? 지금 이제 충이 막 자라고 있습니다. 예. 성숙된 충이 이제 지금 봉개를 시작하고 있고요. 요 봉개 시작하고 있죠? 예. 예. 이렇게 돼 있고. 자, 이게 전부 산란이 가 있습니다. 알 보이실까 모르겠네. 이 산란이 다 가 있습니다, 지금. 예. 이것도 산란이 돼 있고요. 예, 충이 자라고 있습니다. 산란이 돼 있고, 이제 어린 충이 지금 들어가 있고, 젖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왕이 어디 갔느냐? 왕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예.
6장 전체가 다 산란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예. 불과 열흘 만에 이렇게 산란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산란이 돼 있고요. 산란이 돼 있고, 예. 왕이 어디 갔느냐? 왕이 여기 있습니다. 왕. 예. 저희 집의 첫 산란 신앙입니다. 예. 여기 가고 있죠, 여기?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여기 기어가고 있죠, 여기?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예. 이거 보이시죠? 예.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터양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